하이든 소나타 십삼 마디 보면은 십삼 마디 삼 번, 일 번으로 맨 처음에 시작을 하겠죠. 어, 그리고 이, 어, 그러니까 이 십육 분음표를 칠 때 이렇게 이어서 연주를 하진 않아요. 약간의, 그러니까 non legato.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이어지지 않게 약간씩 가볍게 약간 연주를 한다고 보면 돼요. 자, 십사 마디 사 번, 이 번이겠죠? 자, 그리고 사 번, 일 번으로 바뀌는 거 요거 주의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자, 십오 마디는 자, 도샵이 있으니까 그 마디는 다 도샵이에요. 도미, 도미, 도라, 도라. 십육 마디 렐라, 렐. 시솔, 시솔. 미도, 미도, 파도, 파도, 파레, 파샵, 레, 솔, 레, 시솔, 라, 솔, 파, 미. 이 자, 솔, 레, 시, 솔. 자, 일 번, 이 번으로, 일 번, 삼 번으로, 이 번, 사 번으로, 오 번, 삼 번 이렇게 라, 솔, 파, 미. 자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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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렇게 연주를 하면 됩니다.